전기산업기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 보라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자, 그럼 팔십 문항 시작하겠습니다.
일. 수차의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면 탈조를 일으키게 된다. 이. 고압 옥측 전선로에 사용할 수 있는 전선은 케이블이다. 삼. 변압기에서 철손을 알 수 있는 시험은 무부하 시험이다. 사. 동기 발전기를 병렬 운전하는데 필요한 조건은 기전력의 용량이 같지 않아야 한다. 오. 전력 퓨즈는 정전 용량이 적어야 한다. 육. 변압기의 무부하 시험, 단락 시험에서 구할 수 없는 것은 절연 내력이다. 칠. 동기기의 기전력의 파형 개선책은 단절권, 공극 조정, 자극 모양이다. 팔. 고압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을 철탑을 사용하는 경우 최대 경간은 육백 미터이다. 구. 직류 송전 방식은 교류 방식보다 안정도가 높다. 십. 전압 변동률이 작은 동기 발전기는 단락비가 크다. 십일. 유도 전동기의 부하를 증가시키면 일 차 부하 전류는 증가한다. 십이. 스태핑 모터에서 회전 속도는 스태핑 주파수에 비례한다. 십삼. 삼상 동기 발전기의 단락 곡선이 직선으로 되는 이유는 전기자 반작용이기 때문이다. 십사. 부흐홀츠 계전기는 전기적 신호로 동작하지 않는다. 십오. 동기 조상기는 시 충전이 가능하다. 십육. 송전선로에서 일선 지락의 경우 지락 전류가 가장 작은 중성점 접지 방식은 소호 리액터 접지 방식이다. 십칠. 두 대의 변압기로 브이 결선하여 삼상 변압하는 경우 변압기의 이용률 약 팔십육 점 육 퍼센트이다. 십팔. 케이블 트레이 공사에 사용할 수 없는 케이블은 캡타이어 케이블이다. 십구. 저압 옥측 전선로에서 목조의 조형물에 시설할 수 있는 공사 방법은 합성 수지관 공사이다. 이십. 송전선의 직렬 콘덴서를 설치하였을 때의 특징은 부하 역률이 나쁠수록 설치 효과가 크다. 이십일. 스텝 모터는 유지 보수가 쉽다. 이십이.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 기동 시 이 차 측의 외부 가변 저항을 넣는 이유는 기동 전류 감소와 기동 토크 증가 때문이다. 이십삼. 모선 보호용 계전기로 사용하면 가장 유리한 것은 거리 방향 계전기이다. 이십사. 조상 설비가 아닌 것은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이다. 이십오. 배전반의 전압 조정 장치가 아닌 것은 리클로저이다.
이십육. 변압기 결선 방식 중 삼 상에서 육 상으로 변환할 수 없는 것은 이중 육각 결선이다. 이십칠. 전압 요소가 필요한 계전기가 아닌 것은 지락 과전류 계전기이다. 이십팔. 전기 온상용 발열선은 그 온도가 팔십 도씨를 넘지 않도록 시설하여야 한다. 이십구. 전기력 선의 성질에서 전기력 선은 도체 표면과 직교한다. 삼십. 와전류가 이용되고 있는 곳은 자기 브레이크이다. 삼십일. 전로를 대지로부터 반드시 절연하여야 하는 것은 저압 가공 전선로의 접지측 전선이다. 삼십이. 저압 옥측 전선로의 공사에서 목조 조형물에 시설할 수 있는 공사 방법은 합성 수지관 공사이다. 삼십삼. 페르프 시스템에서 응답의 잔류 편차 또는 정상 상태의 오차를 제거하기 위한 제어 기법은 적분 제어이다. 삼십사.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고주파 회전 자계가 기본파 회전 방향과 역방향인 고조파는 제오 고조파이다. 삼십오. 변압기 유에 요구되는 특성은 점도가 낮아야 한다. 삼십육. 단상 정류자 전동기의 일종인 단상 반발 전동기에 해당하는 것은 아트킨손형 전동기이다. 삼십칠. 변압기의 주요 시험 항목 중 전압 변동률 계산에 필요한 수치를 얻기 위한 필수적인 시험은 단락 시험이다. 삼십팔. 공기 중에서 전자기파의 파장이 삼 미터라면 그 주파수는 백 메가헤르츠이다. 삼십구. 사이클로 컨버터는 디씨, 디씨 버크 컨버터와 다른 구조이다. 사십. 발전기 회전자의 유도자를 주로 사용하는 발전기는 고주파 발전기이다. 사십일. 투자율의 대응 관계는 도전율이다. 사십이. 옥내 배선에서 나전선을 사용할 수 없는 곳은 합성 수지관 공사에 의한 시설이다. 사십삼. 전류가 흐르는 도선을 자계 안에 놓으면 이 도선의 힘이 작용한다. 평등 자계의 진공 중에 놓여있는 직선 전류 도선이 받는 힘은 도선의 길이에 비례한다. 사십사. 어떤 회로에서 유효 전력 팔십 와트, 무효 전력 육십 바르, 일대 역률은 팔십 퍼센트이다. 사십오. 발전소에 시설하여야 하는 계측 장치가 아닌 것은 주요 변압기의 역률이다. 사십육. 연가를 해도 효과가 없는 것은 대지 정전 용량의 감소이다. 사십칠. 맥스웰의 방정식과 연관성이 없는 것은 쿨롱의 법칙이다. 사십팔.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외부 자계에서 솔레노이드 외부에는 자계가 존재하지 않는다. 사십구. 비등수형 원자로의 특색은 열, 교환기가 필요 없다. 오십. 조속기의 폐쇄 시간이 짧을수록 수차의 속도 변동률은 작아진다. 오십일. 직격 외에 대한 방호 설비로 가장 적당한 것은 가공지선이다.
오십이. 저압 가공 전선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나동복 강선이다. 오십삼. 플리커 경감을 위한 전력 공급 측의 방안은 공급 전압을 높인다. 오십사. 가반형의 용접 전극을 사용하는 아크 용접 장치의 용접 변압기의 일 차 측 전로의 대지 전압을 삼백 볼트 이하이어야 한다. 오십오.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으로 연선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선이 최소 세 가닥 이상이어야 한다. 오십육. 주파수 응답에 의한 위치, 제어계의 설계에서 계통의 안정도 척도와 관계가 적은 것은 고유 주파수이다. 오십칠. 같은 선로와 같은 부하에서 교류 단상 삼 선식은 단상 이 선식에 비하여 전압 강하는 적고 배전 효율은 높다. 오십팔. 회전수는 일정하다고 가정할 때 주파수가 일정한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전압이 팔십 퍼센트로 감소하였다면 토크는 육십사 퍼센트로 감소한다. 오십구. 송, 배전 전선로에서 전선의 진동으로 인하여 전선이 단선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설비는 댐퍼이다. 육십. 구동점 임피던스 함수에 있어서 극점은 개방회로 상태를 나타낸다. 육십일. 이진값 신호가 아닌 것은 아날로그 신호이다. 육십이. 동일 모선의 두 개 이상의 급전선을 가진 비접지 배전 계통에서 지락 사고에 대한 보호 계전기는 에스지알이다. 육십삼. 권선형 유도 전동기와 직류 분권 전동기와의 유사한 점은 속도 변동률이 적고 저항으로 속도 조정을 할 수 있다. 육십사. 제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로 시설하는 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목주이다. 육십오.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회전력과 단자 전압의 관계는 단자 전압의 이승에 비례한다. 육십육. 우리나라 발전소에 설치되어 삼상 교류를 발생하는 발전기는 동기 발전기이다. 육십칠. 보드 선도에서 이득 여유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위상 곡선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이득과 영 데시벨의 사이이다. 육십팔. 다이오드를 사용한 정류회로에서 다이오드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하면 입력 전압을 증가시킬 수 있다. 육십구. 발전기나 주변 압기의 내부 고장에 대한 보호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비율 차동 계전기이다. 칠십. 직류 분권 전동기의 공급 전압의 극성을 반대로 하면 회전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칠십일. 계자권선이 전기자의 병렬로만 연결된 직류기는 분권기이다. 칠십이. 농사용 저압 가공 전선로의 지지점 간거리는 삼십 미터 이하이어야 한다. 칠십삼. 점멸기의 시설에서 센서 등을 시설하여야 하는 곳은 아파트 현관이다. 칠십사. 환상선로의 단락 보호에 주로 사용하는 계전기는 방향거리 계전 방식이다.
칠십오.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의 특징은 선로의 길이에 따라 값이 변하지 않는다. 칠십육. 배전용 변전소의 주 변압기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강압 변압기이다. 칠십칠. 전력 계통의 전압을 조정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계통의 무효 전력 조정이다. 칠십팔. 케이블 트레이 공사 적용 시 적합한 사항은 난연성 케이블을 사용한다. 칠십구. 자기 인덕턴스의 성질은 항상 정이다. 팔십. 송전선로의 고장 전류의 계산에 영상 임피던스가 필요한 경우는 일선 지락이다.
자, 여러분들 전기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이론 관련 팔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전기산업기사에서 이론 기출문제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가 랜덤식으로 출제됩니다. 윤샘 강의를 듣는 분들은 이론 관련 기출문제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맞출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들 중에서 처음 접한 내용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론 확실하게 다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